두 가지 측면이 있을 텐데요. 첫 번째는 군사 외교 안보적인 측면이 있을 것이고 두 번째는 경제적인 측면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거는 비단 뭐 한국뿐만 아니라 이런 동북아의 동맹국들, 미국, 한국, 일본, 그리고 뭐 필리핀 이런 나라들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유럽 나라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먼저 이제 외교 안보적인 측면에서는 바이든 정부 때 바이든 정부가 가장 집중했던 분야가 한국과 미국과 일본을 한데 묶는 거거든요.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군사적으로 한데 묶어서 중국을 견제하는데 활용을 하겠다, 어떤 초석으로 만들겠다라는 게 바이든 동북아 외교 정책에 굉장히 집중했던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바이든 입장에서는 굉장히 고맙게도 이런 한미일 협력에 그리고 미국과 일본과 관계를 개선하는데 적극적이었던 윤석열 정부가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속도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궁금한 점은 트럼프 2기 때도 과연 바이든이 한데 묶었던 그 한미일, 물론 지금 한국에 굉장히 정치적으로 불투명한 상황이 벌어지긴 했습니다만 바이든 정부 때 집중했던 한미일 협력을 그대로 가지고 중국을 견제할지 외교 안보적으로 이 부분은 사실 question이에요. 저뿐만 아니라 미국의 외교 안보 전문가들도 글쎄 트럼프는 원래 동맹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국가 대 국가를 상대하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바이든만큼 한미일 동맹에 집중할까 라고 question을 하는 사람도 있지만 트럼프 진영에 있는 군사 안보 전문가들, 공화당 진영의 사람들도 여전히 초당적으로 한미일 협력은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트럼프 2기의 우선순위가 중국 견제라면 이 한미일을 그대로 놔둔 채 강화한 채 계속 가는 게 이익이겠죠. 그런 측면에서 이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이고요. 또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앞서서도 잠깐 얘기했지만 결국 바이든 정부도 그렇고 트럼프 정부도 그렇습니다만 중국 쪽으로 많이 나가 있는 제조업들 미국으로 가지고 오겠다라는 이야기거든요. 또 중국으로 유입되는 어떤 첨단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제하겠다라는 거잖아요. 그건 미국뿐만 아니라 동맹도 함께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반도체에 필요한 핵심 기술, 그리고 AI 기술, 양자 컴퓨팅, 이런 여러 가지 최첨단 기술, 다시 말해서 중국으로 이전됐을 때, 중국으로 흘러들어갔을 때 중국의 군사 현대화에 사용될 수 있는, 이중용도로 사용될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을 다 막겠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결국은 그 미국이 동맹에게, 한국에게 미국이냐 중국이냐 선택하라는 거거든요. 그런 압박들이 사실 트럼프 1기 때도 있었고 바이든 정부 2기 때도 있었습니다. 트럼프 2기 때는 그게 더욱더 거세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걸 조금 고상한 말로 하면 burden sharing이라고 하잖아요. 짐을 분담하자. 그동안 70년 동안에는 우리 미국이 세계 경찰로서 너희들의 안보도 지켜줬고 자유로운 교육도 지켜줬는데 이제는 그 덕분에 너네들이 잘 살게 됐으니까 같이 해야지. 우리는 지금 힘들잖아. 라는 그런 부담들이 계속 거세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사실 한국이 지금 가장 해야 되는 일은 정치적인 불투명함, 불확실성을 빨리 제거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왜 우리가 경제에서도 경제가 악화될 것이라는 것보다 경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불확실성이 더 큰 리스크라고 얘기하잖아요. 지금 국제 정세도 마찬가지거든요. 지금 트럼프라는 예측 불가능한 세계 최강자가 지금 그 태풍이 몰려오고 있는 그런 불확실성인 상황에 놓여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 상황은 미국에서 불어오는 태풍을 막을 대상이 누구인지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요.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한국의 불확실성을 빨리 해소하는 게 저는 첫 번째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에게 곧 불어닥칠 태풍들을 어떻게 막을 것인가 준비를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게 저는 한국의 우선순위를 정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뭘 먼저 우선순위에 둘 것인가? 그리고 미국이 집요하게 물어보는 중국이야 아니면 우리야 라는 그런 질문에 우리는 어떻게 대답할 것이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전략적인 우선순위들을 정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면 미국은 지금 중국에 대한 견제, 그리고 중국에 대해서 터프하게 나간다라는 게 그 초당적이잖아요. 민주당, 공화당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갑자기 이루어진 게 아니라 지난 10년부터 촘촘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에 대한 규정들이 점점 점점 달라졌어요. 과거에는 오바마 대통령은 그런 얘기했잖아요. 중국의 성장이 곧 세계의 성장이 될 것이다. 같이 잘 성장하자. 대신 중국 너네들도 국제 질서에 편입해. 그런 중국과 전략적인 관여를 하겠다라는 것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게 바뀌어서 중국이 이상하네 하면서 중국과 전략적인 경쟁을 한다라고 인식을 하게 됐고, 이제는 대결을 한다라는 그런 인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트럼프 진영에서는 일부 사람들은 중국을 적으로 규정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경쟁자는 아니다, 더 이상. 경쟁자는 사실 열심히 공정하게 싸워서 잘 싸운 사람이 조금 먼저 결승선에 가고 좀 못 싸운 사람이 좀 나중에 결승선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근데 적과 적의 대결이라면 결승선에는 한 명밖에 설 수 없습니다. 지금 미국, 특히 트럼프 진영은 그걸 하겠다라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도 안보는 미국, 경제는 중국, 이런 이야기들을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앞으로 지금 미중 관계, 그리고 미국이 중국을 저렇게 보는 상황에서 그렇다면 우리 입장에서는 미국은 유일한 동맹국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중국을 어떻게 볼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한 전략적인 판단, 평가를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단순히 중국을 적으로 볼 것이냐? 아니다. 중국은 우리의 경제적인 중요한 파트너이기 때문에 관리해야 될 상이다. 중국을 앞으로 어떻게 가져갈 것인지를 먼저 결정하고 판단하고 그리고 나서 거기에 맞는 전략들을 결정해야겠죠. 어느 정도 트럼프가 원하는 것을 받아들일지, 이런 것들도 가장 큰 중국이라는 것들을 어떻게 규정할 것인가라는 물음에 답을 해야지만 그 다음 저는 액션 플랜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